자자자 유튜브.
아직 그 이름이 안 정해져서 비유디 이 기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냥 이 기는 아니에요. 비유디 이름을 쓸 건 아니에요. 근데 당장 부를 호칭이 없어서 이 기는 세 명으로 이제 삼 인조 예, 결성이 될 예정입니다. 똑같이 일회성 그룹이고요. 어떤 형태가 됐든 간에 데뷔를 하면은 그 다음날 해체합니다. 시청자분들 인사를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명 중에 이제 첫 번째 멤버, 자, 입장! 와, 뿌하. <laughs>
아, 네, 저 멤버들이랑 있었는데 죄송한데, 음, 저도 멤버들 처음 보, 처음 보거든요?
아예 뭐 스포하지 마시고. <laughs>
이거 맞죠?
속도감 있게 두 번째 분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멤버분은 자, 민트.
안녕하세요.
<laughs> 자, 마지막 멤버. 야, 근데 잠깐만. 아니, 원래 그냥 입장을 시키려고 했는데 두 분 다 똑같은 멘트 하셔가지고.
예, 예.
뿌아님 뭐예요? 마지막, 마지막 멤버가 뭐 어때서요?
아, 걱정 진짜 안 되세요?
음, 이제 아무래도 진짜 음원이 나오는 거잖아요. 저희가 막 저희끼리 커버곡을 하는 게 아니고.
<laughs> 그죠? 발매를 실제로 할 거죠. 예.
<laughs> 그쵸. 아, 예, 발매를 할 거잖아요.
발매를 할 거죠. 예. 네네.
그쵸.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laughs> 무슨 말이야? 그냥 아, 일단 알겠습니다. 대충 뭐, 뭐, 뭔 뜻인지 알 것 같아요. 예, 예, 예. 자, 그러면은 모두의 기대에 힘입어. 예, 마지막 한번 입장해주세요. 입장! 입장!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여기 앞에 서주시고요. 예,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안녕하세요.
예.
문제 그 아이 하디아예요.
와, 하디야다! <laughs>
아니, 디본님, 저 진짜 괜찮은 거죠?
예. 아, 왜, 뭐, 왜, 왜 본인도 괜찮냐 그래. 예, 들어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아, 하디아님이었습니다. 뿌아, 하디아, 밍턴 이렇게 해서 삼 인조로 아, 결성하게 됐습니다. 와, 우리 두 번째, 두 번째 아이돌. 와, 그 일단 여러분들 처음에 뭐 연락을 드렸을 때 어떻게 다들 좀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렸던 것 같은데 연락 드렸을 때 처음에 어떠셨어요? 한 번씩 소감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
순서대로면 제가 아무래도 맨 처음에 이제 얘기를 했으니까 저도 이제 반쯤은 장난삼아 이런 멤버들은 어때요라고 추천을 드리긴
아, 그죠, 그죠.
뭐?
했었는데 이게 진짜 될 줄은 몰랐거든요, 저도. <laughs> 너 왜 오케이 했냐, 디아야?
<laughs> 아, 잠깐만, 디아, 디아가 오케이 한 게 그거야.
와, 이거!
아, 예.
이거, 이거!
아야야야, 앉, 앉으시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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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금, 궁금하잖아.
예, 일단 예, 디아님 앉으시고요. 야, 아, 그래, 그 물어보자. 디아님 처음에 그 뭐냐, 이거 뭐 하자고 했을 때 어땠어요?
왜 나지?
<laughs> 아, 본인도, 아, 본인도 잘 모르겠는, 아, 본인 뭐 보컬 실력에 대해서 자신이 없으신가요?
아니, 세상이 따라오려면은 모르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너무 앞서 나간다.
네, 노래.
아, 그러네.
맞지, 맞지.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좀 때가 온 것 같지 않습니까, 디아님?
맞지, 맞지.
네, 네, 열어주실 건가요?
<laughs> 아, 제가 열어야 되는 건가요? 아, 이제 하디아의 때가 왔다. 어, 이제 슬슬 어, 어 세상에 알아볼 때가 됐다. 그지 그지 그지. 음, 디아는 잘못 없어. 맞아 맞아 맞아. 음, 그지 그지. 저희 멤버를 그러면 공식적으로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 뿌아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어 메이저 이제 성악 전공으로 숨은 고수일 수 있어.
이, 이. 응, 응.
우리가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어서 그렇지. 그리고 이제 민턴님도 마찬가지. 민, 그냥 민턴님도 전공이었나 근데?
저는 보컬 전공.
어, 실용음악 보컬 전공. 여기는 그냥 하디야.
아니, 오토마톤 전공.
아, 오토마톤 전공. 아, 오케이 오케이.
토마토.
이 조합 진짜 저는 완벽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아주 기대가 되는 그런 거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결성이 <laughs> 됐고 우리 뭐 별 얘기는 아니고요. 그냥 딱 두 가지만 정하고 해산하면 될 것 같아요. 저번에도 그랬는데 팀명 무슨 노래 할지.
아, 맞아. 디아가 아까 대기실에서 자기가 준비해 왔다고 얘기했거든요.
어? 하디아 팀명 준비해왔나요?
네?
어, 준비성이 아주 좋아.
맞아. 아까 얘기했잖아.
어.
말해볼게요. 첫 번째, 트리오.
와, 와, 트리오, 와! 예, 그리, 예, 예, 그리고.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니까 팔레트.
자, 들어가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디아님 발표 수고하셨습니다. 예, 잘하. 그래서 우리 무슨 노래 할까요?
근데 디아기억
반지 작살.
간, 어, 어? 아, 잠깐만, 하디아 간지, 아, 간지 내고 싶어요?
진짜 빡센 거 하자, 진짜 빡센 거.
왜요?
기준이 뭐야? 무슨, 무슨 노래가 간지 작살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음.
약간 퓨마 어땠어? 퓨마 여기 떠있네. 퓨마 어땠어요?
아, 퓨마 좋았어요.
아, 퓨마 같은 노래 하고 싶어요? 어떤 스타일의 노래를 좋아하시는지 사실 잘 모르거든요.
이, 이.
뭐 어떤 거 하고 싶으세요? 욕심으로.
저 간지 닭살.
맞아요. <laughs> 간지 참. 왜 이렇게 다들 이렇게 모여놓으면 간지 멋있는 거 하고 약간 좀 귀엽고 약간 귀엽고 몽글몽글하고 약간 뭔가
좋은 거 같아. 간, 간지 작살 나쁘지 않다.
어, 나 간지 닭살.
약간 좀 그런 그런 거 안 하고 싶어? 다 간지 작살나는 거 하고 싶어?
응, 나 간지 닭살 나는 거.
간지 작살 좋은 것 같아요.
그 채팅창에 지금 동요 어떠냐고 올라오는데 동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디아님?
아, 동요는 하디야 원툴이라서.
네?
간지가 없는데.
예.
왜 내 원툴이야?
그건 일상이야, 일상이잖아, 그건.
음. 일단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는 걸로 하고. 오케이, 회사, 오케이, 회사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요.
킹에 우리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니요.
킹에 감사드립니다. 디아님 멋진 곡 모음. 워잉 워잉인데? 자, 윙.
워잉 워잉 하루살이도 워잉 워잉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둬 나끈이었어 나 사랑.
어, 오늘 뭐 별건 아니고 금방 듣고 금방 헤어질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힙합을 하고 싶다는 그런 의견을 접수해가지고 제가 힙합 데모곡을 좀 들고 왔는데요.
네.
어, 이번에는 똑같이 두 개 들고 왔어요.
와.
두 개 들고 와서 무조건 이거 둘 중 하나로 낼 거야.
와.
바로 첫 번째 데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오.
어쨌든 이런 노래다. 음, 어떤가요?
좋아요.
괜찮은가요? 어, 근데 이거 디아 <laughs> 잘할 자신 있어요?
좋네요. 비보님.
네, 왜, 왜요?
왜?
비번님은 저를 부른 <laughs> 이유, 어, 이거, 음, 네.
예? 아예 부른 건 제가 불렀지만 응한 건 디아님이잖아요.
아니, 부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제 부름에 응하셨잖아요. 무슨 생각이 있어서 응하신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그런 비번님도 생각이 있어서 저를 부른 거 아니에요?
아유, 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불렀는데. <laughs>
와, 난 좀 실망했어.
바로 두 번째 데모 들어보겠습니다. 잠시만요.
오.
오.
자, 요런 느낌. 음, 주는 대로 다 좋다고 하면 안 되는데.
좋아요.
하나만 더 들어볼래?
오. 오.
이거 세 개 한 개 중 뭘 하든 간에 일, 일단 힙합이잖아. 장르는 결정 난 거잖아요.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난 내가 짱이야. 노래하고 싶어. 내가 짱이야. 내가 짱이야.
아, 뭔가 무지성 짱이다? 음, 완전 그냥 완전히 깡 힙합으로? 오케이, 그러면은 명당 한 명씩 한번 받아보자. 자, 음, 자 여기서부터 민턴 왜 본인이 잘났어요?
일단 이쁘지, 귀엽지, 노래 잘하지.
자, 오케이. 야, 디아님 앞에서 이런 거 얘기했으니까 디아님 좀 다른 거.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아무도 따라할 수 없다. 하디야는 하디야다.
<laughs> 아, 어
어, 근데 이거
<laughs>
맞지?
진짜 맞는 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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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좋아.
어.
나 이런, 어, 나 이런 대답을 듣고 싶었어.
맞지, 맞지?
어, 아주 좋아. 어, 모범 답안이요.
응, 응.
어, 좋아. 아무도 하디아를 따라할 수 없고 나만이 할 수 있다. 아, 저, 저 맞는 말이라서 뭐라 할 말이 없는데. <laughs> 뿌아님은 왜 잘났어요?
아, 섹시 청순 큐티.
아이, 그건 민턴이 했잖아. 뭔가 좀 다른 거 약간.
야, 나 겹치잖아.
어, 어. 거 한번.
민턴이보다 내가 더 예쁜데?
그치.
아, 민턴 보다 본인이 더 이쁘다?
어.
<laughs> 자, 그럼 아까 데모곡 세 개 들으셨는데 이거는 안 하고 싶다 하는 거 한 개만 골라봐.
약간 일 번.
아니, 저 삼 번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아, 삼 번이.
우와.
진짜 의도한 건 아닌데 전 이 번이 구리거든요.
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우리 그렇게 하자. 우리 데뷔 일자 목표야, 목표. 뭐 안 될 수, 안 될 수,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목표 일월 이십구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루 만에 녹음만 잘 끝내주시면 돼요.
예.
다 잘 하겠지 뭐.
에? 가능, 가능.
가능?
가능, 가능.
대답이 없어. 가능?
가능, 디아야.
대답.
외쳐, 가능.
대답.
아, 어. 네!
음, 대답. 자, 오늘 뭐 질문 없죠?
네.
아, 자, 해산, 예, 수고하셨.
저 질문이요.
네.
아, 뭐, 뭔데, 뭔데요? 뿌아님 터지기 전에 빨리.
시청자들한테는 안 물어보나요? 뭐가 무식객인지?
아, 예, 예, 시청자의 의견은 반영되지 않습니다.
저, 저, 아, 아, 아니, 아니.
디아 조용히 해. 민턴이 화났다고. 조용히 해, 디아야.
아하, 예. 아,
음.
야, 디아야.
알겠어.
자, 미,
빨리빨리 하고 퇴근하자.
죄송해.
자, 민턴님,
맞아.
죄송해요, 언니.
민턴님 관리하자.
얼차려 받.
언니.
네. 계단 뒤로 따라와.
자, 자, 수고하셨습니다. 킹해.
죄송해요.
언니들 만만해?
지금 어, 터져서 꺼지니 진짜 아니라는데요.
그니까.
지금.
질문을 왜 하는 거야, 도대체?
빨리빨리 하고.
죄송해요.